딱 나가서 바로 이렇게 걸으면 그냥 바로 해변가입니다. 이게 4만원 이게 말이 안 돼요, 진짜. 해자 해자.
내 주변이 다 초행길이야.
이러고 싹 나가면 그냥 옆집. 카드 네 값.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태국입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유튜버.
Yes.
Really?
<laughs> Yes. Okay. Bye bye.
Bye bye.
이렇게 핫야이에서 딱 만 하루 머물렀습니다. 다음 도시 이동해야 돼가지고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숙소부터 공항까지는 어차피 한 1.7km 정도 되고, 그 생각보다 평지여가지고 괜찮습니다. 태국 노홍철인가? 공항 들어왔습니다. 여기 약간 입구 경비가 좀 삼엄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입구에서 뭐 여권이랑 뭐 이런 거 좀 검사하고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공항 입구도 짐검사예요. 그러니까 보통 공항 들어와서 그 체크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탑승 수속하기 전에 기내 짐 검사잖아요. 근데 여기는 입구부터 그냥 입국 카드 시켜요. 그러니까 처음 초입에서부터 일단 1차로 거르고 이 공항 딱 들어올 때 또 2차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빡셉니다. 와, 확실히 분쟁 지역이랑 가까운 도시라 확실히 좀 다릅니다. 여기 빡센 거 중에 하나가 인천국제공항 같은 경우는 수화물 넣으면 그냥 그게 그냥 컨베이어 벨트로 가가지고 그냥 우린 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단 무게 재고 태그 붙인 다음에 직접 들고 가서 수화물 검사를 하고 그게 오케이가 돼야 이제 탑승 수속하러 가는 거예요. 예, 기내짐 검사하는 것도 굉장히 꼼꼼하고 빡세게 검사합니다. 태국 다른 공항이랑은 약간 분위기나 그 검사하는 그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공항 탑승 수속 다 마치고 이제 그냥 아침 먹으려고 간단하게 핫도그 시켰습니다. 스땡크 핫도그보다 좀 사이즈가 작아요. 가격은 비슷한데. 이게 제가 탈 비행기인데 되게 이 프로펠러, 저는 약간 제트 엔진 좋아하는데 이 프로펠러 감성 나쁘지 않네요. 과가 기계공학과여가지고 제트 엔진 좋아하는데 이게 프로펠러 어쩔 수 없습니다. 타야지. 되게 되게 귀엽네요. 아주 귀여운 비행기야.
สวัสดีครับท่านผู้โดยสารผมนักบินที่สองครับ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푸켓입니다. 이제 핫야이에서 이제 푸켓으로 넘어왔는데 프로펠러 비행기 그거 보고 살짝 쫄아가지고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laughs> 승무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서비스도 되게 좋아서 잘 탔습니다. 원래 푸켓이 신혼여행이랑 아니면 뭐 커플여행 막 이런 걸로 좀 유명한 휴양지인데 혼자 오니까 지금 <laughs> 굉장히 적적합니다. 제가 그 캐리어에 제 우쿨렐레를 그냥 넣어놨어요. 그냥 수화물로 붙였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타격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캐리어 갖고 왔고 여기 넣어놨는데 이 우쿨렐레 넣어놨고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우쿨렐레 상태 멀쩡하고 이제 다시 저와 여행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항 밖에 나왔습니다. 제가 예약한 숙소가 공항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차로 한 10분 정도 걸리고 걸어서는 한 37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야, 또 뚜벅뚜벅 인생 가겠습니다. 뚜벅뚜벅 가야지 또. 비만 안 왔으면 좋겠다. 이 먹구름 살짝 불안한데 푸켓이 휴양지로 워낙 국제적으로도 유명하고 물가도 후덜덜하기 때문에 정말 여기서는 잘 살아남아야 됩니다. 뚜벅뚜벅 뚜벅초 같은 인생. 하, 벅초야, 너는 무엇을 했느냐 여기서. 네, 여기는 호객행위가 없네. 따라라라라. 한국은 그 속인주의를 택하기 때문에 어딜 가도 대만하면 안 됩니다. 아직 제가 태국에서 어떤 컨텐츠 찍으면서는 비가 안 왔는데 지금 조금씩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비 떨어지고 있는데 한 4분의 3 남았거든요. 씨, 빨리 가야 되는데. 양손에 막 들 게 많아서 일단 우산 쓰고 고프로 촬영 좀 이따 하고 이따 이동부터 하겠습니다. 진짜 이 휴양지에 이거 혼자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하하 하하하 하하. 이 휴양지에서 이게 무슨 짓이야. 해야 되는 컨텐츠가 많은데 걱정입니다. 아직까지 우기여가지고 제가 그냥 운이 좋았던 겁니다. 지금까지 뭔가 소중한 거를 몸에 넣고 그냥 다니고 있어. 낭만 있는 친구야. 한 5분? 5분 정도 남았는데 그쳤습니다. 역시 지나가는 비였습니다. 스컬. 이런 호텔들은 뭐 공항 픽업 서비스 뭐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제 숙소가 한 3만, 3, 4만 원짜리 숙소여가지고 두 발로 와야 됩니다. 30분 정도 걸으면 요 해안가 여기가 나오거든요. 여기가 그 공항이랑 굉장히 가까운 해변이에요. 그래서 푸켓에 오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가는 곳이 제일 유명한 빠통비치. 빠통비치가 유명하기 때문에 거기 좀 많이 가시고, 아니면 동남쪽에 이제 좀 private beach 이런 거 많거든요. 거기는 이제 굉장히 비쌉니다. 저는 푸켓에서도 일정이 1박 2일이에요. 그래서 푸켓 일정도 굉장히 타이트해서 걸어갈 만할 정도의 거리에 그 해변 찍고, 그 다음에 가격도 한 4만원 저렴하긴 한데 바로 해변가 앞에 있거든요. 북적북적한 거 그런 술집이랑 바 이런 거는 좀 적긴 한데 그래도 있을 거는 다 있어서 괜찮습니다. 비 와가지고 한 40분 걸은 것 같은데, 아, 밥집도 같이 하는구나. สวัสดีครับ. 아, โรงแรม 체크인 ครับ. 아, โรงแรม โรงแรม ไปโรงแรม.
This one is for the room, one night, and another.
Yes, yes, yes.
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ไหม
ครับ ครับ
ยูทูบเบอร์
Ah.
บอกว่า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ตามช่องเลย ตามหาช่องเลยหาช่องเลย
<laughs> What is YouTuber?
ว่า
아, ครับ ครับ.
<laughs>
늦어가지고 여기서 아, ครับ.
Yeah, Spotify.
Yes, Spotify you can find me.
Yeah. Oh, thank you.
Yes, ครับ ครับ. Yes.
Chonburi?
아, 롭부리 and 아유타야.
Oh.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다행이다.
คีย์การ์ด
아, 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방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애는 없는데 뭐 이게 3명 묵을 수 있는 방에 이게 4만원. 아, early 체크인 해서 추가 비용 한 2만 얼마 들어왔고, 그 리뷰에서는 뭐 화장실 뭐 별로라고 했는데 그거는 되게 고급진데 묵으신 분 얘기 같고, 저는 핫달이기 때문에 이 정도 숙소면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 좋은데? 그리고 이 숙소를 나가서 딱 나가서 바로 이렇게 걸으면 그냥 바로 해변가입니다. 이게 4만원 이게 말이 안 돼요, 진짜. 혜자야, 혜자. 그냥 바로 딱 이 앞에 그냥 바로 해변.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변 매핑했고 그냥 한 <clears throat> 50보? 한 50보 걸어가면 다시 숙소. 한국 분들이시네.
한국 사람?
네, 안녕하세요. 일단 씻고 다음 스케줄 준비하겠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